이거 뭐냐? 이거 뭐냐? 조선의 엿쟁이 낚시로 다시 컴백 했습니다. 원투 떼가지고 뽕을 뽑을 때까지 다양하게 해볼 예정입니다. 양어장 저 옆에 분은 무시하시면 되고요. <laughs> 일 번 때만 펴가지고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찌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, 찌보기 낚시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장대 하십시오. 장대로 하시고 무미늘 바늘에 적당량의 봉돌 이렇게 깔아앉으면 고기들이 물죠. 고기들이 흡입을 하면 흡입을 안 하네요. 와, 실패. 연이은 실패. 글루텐 계열이어서 바늘에서 쉽게 안 떨어집니다. 고기들이 안 무네 갑자기 또. 왜 안 물까 고기들이. 와! 아, 이런 씨. 과한 챔질이 해로운데. 어, 고기 어디 갔지? 어이구, 고기. 저 고기님 힘 좀 플리즈. 그렇죠. 오, 그렇지. 오, 오, 셀프. 오케이. 셀프로 방생. 셀프 퇴근. 바늘을 두 개 넣을 경우에 활성도가 좋으면 두 마리가 물면 힘, 골치가 아플 두 번의 바늘을 빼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시고 먹고 뱉죠. 흡입했다가 뱉습니다. 이물감을 느껴서 흡입 후, 그리고 몇 번 뱉다 보면은 이제 애들이 안 물죠. 이번에도 뱉었다가 먹고 뱉고. 아, 붕어 습성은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그 다음 뱉습니다. 이물감이 생기면 바로 뱉어버리는 게, 그래서 붕어 낚시가 잡기가 힘들지만 저는 오늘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네. 더 잡아야 되는데.
오만 원만 더 달라고.
네. 고기 뭐, 뭐 그리 어렵게 잡나요 고기를? 어이, 아, 알았어 알았어, 빼줄게. 알았어, 빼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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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빼줄게.
오만 원 줬다가 뭐.
병원에 입원 안 하고 통원 치료로 다니고.
일본은 끈덕지가 아니고 사박상 이주인데.
어.
<laughs> 차 정지 상태에서 출발해갖고 부딪힌 건데 속도 한 이십, 삼십, 이십 킬로미터? 그건 살짝 좀 부딪힌. 근데 모르고 가가, 가는 바람에 내가 뺑소니 해가지고
아, 모르고, 그 부딪힌지도 모르고.
차 지나가는 길에 친 게 아니고 정지된 상태에서 이제 뛰어갔다 생각되고.
아,
어이, 씨, 씨알이 너무 큰데? 어이구, 좋네요. 한 뺨 더 되네. 집에 가세요.
발로 그러지 마.
고기 잡고 얘기 좀 해줄래?
예. 그, 좀 이따 내가 잡을 건데 그걸 발로 차면 되나?
오, 대.
그래서 오만 원, 오만 원 안 보여줄 거였죠?
아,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. 고기 씨알을 내가 고를 수 있어. 얘 안 돼. 큰 놈한테 가. 어, 여기 오잖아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왜 안 돼? <laughs> 저 방금 봤지? 입에 넣었다가 뱉는 거. <laughs> 뭐냐? 그래, 너, 너. 아니야, 아니야, 너 아니야. 그래, 그거 너. 야, 야, 너 아니라고. 얘.
어떤지 나한테 잘 나는 거.
얘, 얘. 아씨. 야, 그래, 니가 뭔가 안 돼. 그래도 미, 지금은 민장대자. 어, 이거, 이거 뭐야? 왜 힘을 쓰냐, 갑자기. 오, 자네 이런 거 느껴봤나? 정통 낚시 하시는 분? 어, 힘을, 힘 계속 쓰네. 어, 저기, 아씨, 깜짝이야. 깜짝 놀랐다.
분량은 찍었어.
어, 찍었지.
처음 알지?